자, 이 제품은 지금 사량도라고 하는, 어, 카고대입니다. 카고대 이, 이 호, 이 점 오 호, 삼 호 이렇게 세 가지를 만들 거고요. 디자인 다 끝났어요. 네, 빠트도 멋있게, 아, 멋있어요. 지금 뒤에다 아주 그냥 글씨를 사량도라고 탁 놨더니 멋있습니다. 자, 요거는 지금 오늘 왔는데 액션이 뭔가 마음에 안 들어. 그래가지고 싹 다 다시 <laughs> 만들어가지고 볼 겁니다. 깐깐하게 제가 좀 보고 있어요. 가이드도 좀 더 키워라. 내 키우라 그랬는데 많이 안 키웠어. 그냥 한 호수 더 키워라 지금 그랬고, 이렇게 보면은 뭐 아무튼 잘, 요 앞에도 잘 보이라고 티, 저기 그 색상도 좀 넣어주고, 그죠? 이게 사실 끝보기 낚시거든. <laughs> 끝보기 낚시라서 앞에 잘 보이라고 여기 앞에 어, 색깔도 넣고 뭐 아이디어가 많이 들어갔습니다. 물론 이제 여러 가지, 어, 좀 참고를 좀 했고요. 예. 음, 가이드라인 다 잘 들어가 있고 당연한 거죠. 그래서 요것도 지금 이제 좀 오늘 나올 텐데 제가 또 이거저거 워낙 또 꼼꼼하게 하다 보니 또 이게 좀 늦어지겠죠. 예. 아, 늦어도 이거 한 번 만들면 뭐 수년을 팔아 이런 거는 사실 바뀌지도 않아. 그죠? 거의 뭐 한 오, 육 년도 막 팔고 십 년도 팔고 그런 제품이라서 좀 이쁘게 좀 잘, 멋지게 좀 잘 만들려고, 어, 좀 고집을 좀 키워볼까 합니다. 자, 이것도 기대해 볼 만해요.